자, 일단은 테스트에 왔고, 과연 렝가가 어떻게 너프가 좋은 건지 심한 건지 좋은 건지 심한 건지 한번 보도록 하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일단은 동일한 Q가, Q가 이제 그 강화 Q로 바뀌었어. 강화 Q로 바뀌었는데, 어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일단 체력은 원래 뭐 정상적으로 하자. 딱 여기서, 여기서부터 봐야 돼. 이게 그 핑 때문에 평캔이 안 돼서 그런가? 와, 일단 이거 안 돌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Q가 내가 볼 때 모션이 졸라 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모션 졸라 큰 것 같은데 지금? 나서스 그냥 그 뚝배기 모션인데. 아, 잠깐만, 나서스 뚝배기 모션 아닌가 이거? 어, 이거 좀, 아, 잠깐만, 뭔가 너무, 아, 기분 탓인가? 이거 왜 모션이 너무 크, 커진 것 같지? 이더블유큐큐 한번 해봐야지. 와, 모션 최악이다 이거. 와, 모션 나, 나서스로 바뀌었네. 느린 거 맞네. 개 느린 거 맞아 이거. 아, 이거 관짝 들어가겠는데? 예전, 예전 큐큐가 안 되는데요? 일단은 큐큐, 큐큐는 오케이 해봤고, 오케이 큐큐는 됐고, 이제 티아멧 두 번째 Q, Q 티아멧 Q. 와, 근데 어, 이 큐큐 안, 큐큐 안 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.
평타 Q! 모, 모션, 아. 아, 모션 최악이다, 최악이다, 이거. 아, 이, 이 모션이 아닌데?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거 좀, 좀 이상한데, 이거. 아, 이거, 아, 이거 별론데, 이거. 아. 제가 볼 때, 렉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. 아, 그리고 또 그게 있어요. 그거 지금 또 우리가 생각 안 한 게 강제 사 스택 만들기 있잖아. 강제로 사 스택 만들어가지고 이속 빨라지게 해서 째는 거.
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
그니까 전에, 전에 Q는 막 긁는 거였잖아. 이거 긁는 거. 봐봐, 이거 긁는 거 뜨지? 이거 뭐야, 이거. 버그냐? 긁는 거, 이거 일 스택. 스택이 안 올라가네, 이거. 강제 사 스택 안 되네.
어, 이제는 강제로 사 스택 만들기 안 돼요. 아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, 아까는 첫 번째는 E, E, 더블유 큐 큐 알고 방금은 E Q W Q. 예, 본 서버에서 하는 콤보. 본 서버에서 하는 콤보 방금 쓴 건데.
준비되면 공격해.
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애매하다.
사냥감 냄새가
일단, 일단은 내가, 느-, 제가 느끼는 걸로는 이거 애매하다. 챔피언. 아, 이거 개 애매한데.
가져오면 되라.
학살 중입니다.
콤보가, 콤보가 졸라게 부자연스럽게 나가. 이게 스킬, 스킬 콤보가, 어, 일단 콤보 자체가 너무 그 부자연스럽게 모션이 너무 커. Q가 동작이.
학살자의 길을 간다.
동작이 너무 큰데?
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.
궁 쓸 때, 궁 쓸 때 Q를, 궁, Q를 장전하고 이더블유 강화 Q? 오케이.
넌 내 차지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뭔가, 뭔가 딜이.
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.
마지막으로 한 대만 때려볼게요. 얘 근데 태섭이라서 태섭이라서 이더블유가 동시에 안 눌러져. 방금 마지막에 제가 더블유 늦게 눌렀잖아요. 나 동시에 눌렀는데 핑, 핑 때문에 안 눌러진다. 한국처럼 빠박 빠박하면서 눌러지는 게 안 되네.
학살자의 길을 간다.
마지막으로 한번 잡아보고 끝낼게요. 아에라이 씨발 태섭이라 씨발 렉 걸려서 안 돼. W가 안 눌러져. 아에라이 씨발 태섭이라 렉 때문에 안 눌러져 이거 지금.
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?
아, 너프, 너프 같은데. W 안 눌러진다 이거. W가 안 눌러지는 건지 이거 동시에 누르는 것도 이게 너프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 너무 너무 별로다 렌가.